뚱 부장님.
어, 홀주 실장 어디에요?
아, 거의 다 왔습니다.
아, 빨리 와요.
네, 엄청 멋있는 차가 지금 가고 있습니다.
아, 빨리 와요.
네, 어, 어, 저기 보인다.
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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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네. 빨리 타, 빨리 타.
아니, 홀주 실장 이거 뭐야 이거?
아, 이번에 차 한 대 뽑았습니다.
차 뽑았다고?
뻥이고.
<laughs>
<laughs> 네.
뭐예요? 이 차?
어, 어우, 오랜만이에요, 진짜.
<laughs> 오랜만이죠?
우리, 아, 또 이번에 또 쌍용에서 또 기가 막힌 차가 또 나와가지고, 예, 아, 이거
어,
이야.
완전 내 스타일이더라고요.
저 이거 봤어요. 렉스, 그, 요즘에 그 씨에프 나오고 있는 그거 아니에요?
아, 그래요? 아, 아,
임영웅, 그 미스터 트롯. 맞죠?
아, 아, 또 보셨구나.
저 미스터 트롯 열심히 챙겨봤어요.
아.
근데 저 임영웅 안 뽑았습니다.
예.
<laughs> 저 찬또기, 저 찬또배기 뽑았어요.
<laughs> 아, 그래요?
찬또배기.
음.
아,
야, 요번에 쌍용자동차에서 이게 새로 나온 거예요?
아, 원래 있었는데 지포 렉스턴이라고.
네.
근데 이번에 뭐 화이트 에디션 그래가지고 새로 나왔는데 좀 사람들이 좋아하는 옵션들 갖다 이렇게 딱 모아가지고 깔끔하게 나온 것 같아요. 어, 근데 딱 보니까 어, 실내가 너무 예쁜 거예요.
여자들이 좋아할 것 같은데? <laughs>
저는 괜찮은 것 같아요.
아, 그래요?
저는 일단 색깔도 괜찮고, 이거 뭐라 그러지? 이 재질을 뭐라 그러던데? 아, 이런 느낌이 되게 좋아. 세무, 세무, 세무라 그러나?
가죽, 나파 가죽.
<laughs> 어, 가죽 이런 느낌, 어, 이런 게 되게 좋아요.
아, 제가 잠깐 타보니까 완전 반했잖아요, 이 차에. 그래서 내가 한 번씩 한번 하나씩 한번 얘기를 한번 해볼게요.
아니, 이 차에 뭐가 그렇게 좋았는데요?
어, 일단은 안에 딱 들어올 때 어땠어요?
넓었죠?
아, 이 색깔, 색깔이
차 같았어.
색깔 환해요, 되게.
난 깜짝 놀랐는데. 예.
차가 칙칙한 느낌은 없고, 확실히 딱 들어오자마자 깔끔하다는 느낌은 있었어요.
어, 이거 이렇게 실내가 이렇게 하얀색으로 된 차 타본 적 있으세요?
거의 없죠.
예.
거의 없죠. 진짜.
때가 많이 탈 것 같은데?
네? 네? 많이 탈려나?
하얀색이라?
아, 안 그래도 다 알아봤어요. 알아봤는데 생각보다는 때가 안 탄대요.
아, 생각보다는, 아, 또 이제, 우리 홀쭉이 팀장님이 또 깔끔 떠시는 성격이니까.
생각보다는. 예.
그러니.
아, 근데 진짜 어, 제가 이 차 타보니까 일단은 외형도 화이트, 실내도 화이트, 그리고 아까 탈 때 주아씨 오늘 좀 치마 입어서 좀 타기 힘들었을 텐데 이 차가 높거든요, 되게.
응, 응. 전혀 안 힘들었는데?
예, 그러니까 발판이, 예, 봤죠?
그 밑에 발판 나오던데요?
예, 전동 발판.
응.
이거 옛날에 막 이억짜리 막 레인지로버 같은 데 들어가는 옵션이거든요, 발판이.
어, 아, 그, 이게 내려오는 거.
예.
그죠? 어, 어. 어.
아, 그런 게 있었어요? 왜 난 못 봤지?
있었어요. 한, 한 번에 올라오셨나?
아니, 아니 어떻게 그게 안 보일 수가 있어요?
어, 난 안 보였는데.
한 번에 올라오셨나? 다리 기시나 본데?
아니, 그러니까 내, 내가 봤을 때는 뚱부장님 이 차가 뭐가 마음에 안 드는 거야.
아이, 뭐 그런 거는 아닌데.
예.
뭐가 마음에 안 들어요?
어.
그냥 내가, 그냥 내가 보는 시선에서는 어, 홀쭉이 실장이랑 안 어울리는 것 같아서.
아, 안 어울리는 것 같아서. 그러면 이제 뚱부장님이 더 어울리, 어울린다?
나, 내, 내가 여기 앉으면 또 끝나지, 끝나.
아이, 또.
나 같은 사람이 또 타야.
이 차가 그 전동 발판도 기본이고, 그리고 아, 내가 이따가 또 기가 막힌 거 하나 보여줄게요.
음,
또 그것도 이게 여러 가지가 기본으로 다 돼 있어요.
좋아요.
네.
음,
사륜구동도 기본이에요.
아, 그래요?
네.
아.
그 액티비티하게 좀 탈 수도 있겠네?
이 차는 사륜이죠, 원래. 이 사륜차로 이제 그 눈길에서 그냥 언덕길을 그냥 딱!
음,
그럼 연비가 안 좋은 거 아니에요?
아니, 이렇게 큰 차에 연비를 바라면 안 되죠, 사실.
아, 그 연비가 안 좋은 것
어, 지금
이
같은데.
빡쳤어.
차가, 예.
지금 빡쳤어, 빡쳤어.
아니, 그러면은 차도 튼튼해야 되고 연비도 좋아야 되고 뭐 어떻게, 어떻게, 어떻게 하라는 거예요?
그런 차가 있긴 해요? 있나? 없잖아.
없어요, 없어요. 근데 제가 봤을 때는 어, 일단은 승차감도 되게 괜찮아요.
그죠? 맞아, 맞아.
응.
그런 것 같아.
저 지금 타고 있는데 어때요?
응.
근데
저 좀 조용해요.
예.
내가, 내가 저번에 모하비를 한번 탔었는데, 모하비보다는 확실히 승차감은 좋은 것 같기는 해.
예.
근데 이제 일반 승용이랑 비교를 했을 때는 조금은 좀 딱딱하지 않나?
음,
음, 딱딱하다는 게 어떤, 어,
음, 그런 생각이 드는데. 그냥 좀 잔진동이 좀 올라온다고 해야 되나? 그런 느낌?
아니, 근데,
어, 방금, 방금 전처럼 살짝.
어.
음,
아, 부장님 또 이 frame body 차량을 안 타보셨구나.
나, 아, 이 차가 frame body.
예.
아, 그치, 렉스턴 frame body.
예, frame body. 이,
근데 frame body는 안 타봤던 것 같아요.
예. 이 frame body가 특징이 그 프레임 위에 차체가 얹어져 있다 보니까 이제 잔진동이 약간 더 있다는 건 내가 인정, 인정해요.
음.
근데 그 같은 frame body 차량을 놓고 비교해 보면은 이 차는 그 중에서 으뜸이에요.
음,
예.
음,
음. 근데 난 이 화이트 에디션 이 모델이 난 가장 마음에 드는 게 우리 에스알에프 렉스턴 floating 무드 스피커가 장착이 되어 있다라는 게, 아, 이게
예. 맞습니다. 예. 이거 봐봐요. 봐봐요. 어.
오,
이거 시동 키면은 자동으로 올라와요.
오호.
오. 이게, 아, 버튼 하나로.
이게 지금, 예, 제가 수동으로 한 건데 이게 시동 키면 자동으로 올라오고 또 시동 끄면 자동으로 내려가요.
아,
음.
이런 스피커 어디서 보신 적 있지 않으세요?
캐딜락, 아우디, 벤츠 여기에서 그 이런 형태의 스피커를 봤던 적이 있었던 것 같은데,
네.
음.
어,
야, 이 지포 렉스턴에다도 이렇게 들어가니 어, 되게 고급스럽고
국산차 최초잖아요.
아, 진짜요?
최초.
대박.
그리고 아까 말씀하신 거 들어보니까, 아, 저도 본 적 있어요. 저는 비엠더블유만 한번 봤는데 이 지금 다 들어갔던 차량들이 특징이 엄청 비싼 차.
음,
그치,
음, 맞아요.
예.
비싼 차.
그런데 이 차는
저희 차 가격을 모르는데 비싸지 않아요?
가, 가격이, 아, 가격, 가격 보면 깜짝 놀라요.
아, 진짜요?
진짜.
비쌀 것 같은데.
차 엄청 크죠?
네, 네, 네.
사륜구동 들어가 있죠? 이런 옵션 다 들어가 있죠? 실내 가죽 시트, 나파 가죽 시트 들어가 있죠? 근데 왜 기본이 다 기본이에요?
아, 이것도 근데 기본이에요? 아, 그래요?
아니, 다 넣어줘요, 완전히 그냥.
아, 진짜?
예.
아니, 확실히 우리가 항상 검정색 시트만 생각을 했었었는데
맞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화이트가 들어가니까 좀 더 럭셔리해 보이고, 어, 뭐라 그럴까? 좀 더 비싸 보이는 느낌?
응,
맞아, 맞아.
그런 느낌이 확실히 더 나는 것 같긴 해요.
맞아요.
그러니까요. 아, 드디어 좀 칭찬 좀 해주시네요.
음.
드디어.
근데 홀쭉이 실장이랑 안 어울려.
아, 나 진짜.
결론, 어울리지 않는다.
어, 별로 어울리지 않아.
아니, 그러면 주아 씨 여자 입장에서 봤을 때 또 제가 안 어울려요?
음, 어울리지 않아. 아니, 근데 좀 마른 분들을 저는 에스유브이 타는 거를 많이 봐가지고 저는 괜찮은 것 같은데?
아니, 난, 나는 좀, 예.
좋아하는 타면 되죠.
나도 좀 이렇게 좀 내려다보고 싶고, 좀, 있단 말이에요.
음. 아, 근데 이 차 진짜 높다. 가만 보니까.
예.
옆에 있는 차량 보니까. 되게 높네.
그때 당시에 그 뉴코란도가 다시 한번 나오는 것도 괜찮다고 생각해요.
음,
그런 디자인.
어, 그건 저도 동의합니다.
음. 그게 나오면은, 어, 저는 그 옛날 요즘에 이제 레트로 감성 얘기 많이
예.
그죠, 그죠.
하잖아요. 그래서 그 레트로 감성적인 게 더 그런 게 나오면은 더 많이 찾지 않을까?
음.
라는 생각도 드는 것 같아요.
음, 음, 맞아, 맞아, 맞아. 이것도 약간 그런 비슷한 느낌 나면 참 더 좋았을 텐데.
그리고 이 차가 나왔을 때, 그 사람들이 막 처음에 지포 렉스턴 나왔을 때 뭐 힘이 없다, 뭐 어쩌다, 뭐 심장병이다 이런 얘기가 많이 나왔는데 그 차에 비해서 엔진이 너무 작다 이거예요.
음. 심장병은 뭐예요?
근데 뭐 이 차보다 더 차량이 더 무거운 카니발이라든지 뭐 펠리세이드, 아 펠리세이드는 중량이 비슷할래나?
아, 차에 비해서 엔진이 너무 작다. 음,
어쨌든 그런 다른 대형 에스유브이도 다 똑같은 이천이백 씨씨 디젤 엔진을 넣고 있어요.
음,
근데 제가 지금 몰아보니까 가속도 잘 돼요.
음, 잘 나가요.
네. 뭐 전혀 부족하다는 걸 못 느끼겠는데 왜 이걸 가지고 까는 거지? 타보기는 했나? 네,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음. 아, 근데 디자인 보면은 원래 이런 것도 다 기본인 거죠?
네.
썬루프도 기본이에요, 그러면?
썬루프는 기본인지는 확인해 봐야 되는데 아마 옵션, 예, 예.
옵션이겠지.
뭐 옵션이겠지.
에이, 설마.
그치?
썬루프는 옵션인, 옵션일 거예요 아마.
이것도 그러면? 무선 충전기인 것 같아.
요거, 요거 무선 충전기 요것도 옵션이긴 할 건데 그거 제외하고는 전부 다 기본일 거예요 아마 이 차가 지금.
음. 아, 이 컵홀더도 되게 크다.
요즘에 컵홀더 얘기들이 많이
많아요.
왜요, 왜요?
나오더라고. 좀 작다라는 얘기, 그러니까 이제 뭐 렉스턴의 얘기를 하는 게 아니라, 어, 뭐 다른 차들도 보면 컵홀더가 작네 막 이런 얘기들이 많이 나오는데, 어, 얘는 컵, 나 뒷좌석에 여기 앉아 있는데도 여기가 컵홀더가 여기에도 들어가 있어요.
진짜요. 음, 맞아, 맞아. 어,
아니 뭐
어, 어, 너무 괜찮은 것
있어야 돼, 진짜.
스타벅스 저기 컵 들어가면 되는 거 아니에요?
같아.
아니, 근데 그렇긴 한데 요즘은 요즘 차들도 약간 수납이 좀 잘 된다고 약간 좀 그런 식이더라고요.
음.
보니까 여기 틈틈틈틈이 약간 컵홀더식으로 밑에도 있네.
예.
어?
음, 뒷좌석에도 있어.
밑에식도 약간 응, 그죠?
뒷좌석에도.
네.
이게 수납이 잘 돼야 돼.
음,
지금 몇 킬로로 달리는 것 같아요?
한 칠십?
어, 팔, 칠십 아니면 팔십?
계기판 보지 말고.
칠, 칠, 팔십?
그쵸?
칠, 팔십?
놀라지 마세요. 지금 백 킬로미터로 달리고 있어요.
호호.
아, 이게 내가 진짜 이거를, 제가 이거 진짜 괜찮다 생각이 든 게 속도를 빨리 달려도 그 빨리 달린 느낌이 안 나요.
에? 뭐예요? 음, 아니, 왜 그, 그렇게 되면은 더 많이 밟아서 안 좋은 거 아니에요?
아, 근데 이게 원래 막 달리면은 막 시끌시끌 해가지고 막 밖에 소리, 소음이 많이 들어오잖아요.
아, 그것 때문에.
근데 이 차는 조용해요 그냥.
음, 맞아요, 맞아요. 어, 그건 그렇다.
아니 근데 오늘 주아 씨 있다고 되게 과격해진 것 같은데.
왜요?
내가 알기로는 육십 킬로미터 이상 안 밟는 걸로 알고 있는데
어, 아니에요. 저, 저 레이서예요, 레이서.
주아 씨 있다고 일부러 더 <laughs> 그러는 거 아니야?
레이서라는데요?
영상만 아니면 진짜 이백 킬로미터까지 그냥 확 그냥.
아니,
아, 허세. 아, 허세.
아, 또 삐진다, 또.
내, 내가 저 허세 때문에 내가, 내가
그러지 마요.
제가, 제가요 십오 년 무사고입니다.
아우 피곤해 죽겠어.
십오 년 무사고.
십오 년 무상호라는데?
네.
아니, 빡쳤어. 빡쳤다고.
힘든 거
한 번도 사고 나본 적이 없어요. 한 번도.
비지 진짜 빡친 거 같은데?
부장님 이백 개, 이백, 이백까지 밟아봤어요?
아, 흥분했어.
이백, 이, 이 남자가 이백은 뭐 그냥 밟는 거 아니야?
네, 이, 이런 이 커다란 에스유브이의 장점은 뭐라고 생각해요?
응. 장점?
네, 장점.
일단 넓다.
넓다.
응, 넓고.
또,
일단 저는 이게 높이가 높아서 좋아요.
네.
일단은
높이가 높으면 어떤 게 장점이 있을까요?
좀 시야 확보가 좋지?
네.
시야 확보가 좋으니까 저는 멀미 안 나고.
아, 아, 또,
음, 멀미도 안 나고. 음, 또 뭐 어떤 게 있을까? 저는 일단은 그런 게 좋아요. 에스유브이 자체에서 그냥 느끼는 매력은 사륜구동, 뭐 액티비티 한 거, 그리고 아까 제가 말씀드린 그 두 가지하고 또 다른 게 뭐가 있을까?
네. 네. 아, 근데 혹시 그 액티비티 하면 막 이 차 가지고 무슨 에이티비 타는 것처럼 막 산 막 올라타고 막 그런 거 생각하는 건 아니죠?
에이, 그런 거 생각하는 건 아니지만 일단 이제 제가 사는 동네는 특히나 언덕길이 많아서 눈 오거나 이러면은 이제 이게 사륜이 아니면은 이륜 가지고는 올라갈 수가 없더라고요.
네. 네. 네.
미끄러우면 올라갈 수가 없더라고요.
아,
빙판길이거나 이러면은.
그거 맞아요, 진짜.
예. 비 많이 오거나 해도 좀 잘 못 올라가더라고요.
네. 에스유브이는 사실 사륜이 들어가야지 사실은 에스유브이라고 할 수 있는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저는 사륜 좀 약간 그런 쪽에서 약간 에스유브이의 매력을 저는 느끼는 좀 편이거든요.
근데 이 차가 사륜 기본이잖아.
그러니까.
네.
이 터널을 들어오니까 우리 렉스턴 floating 무드 스피커
네.
아, 펄, 펄,
무드등
어, 어, 무드 조명.
펄에, 펄에. 펄에, 펄에.
이
아니, 근데 나 이거 너무 신기한 게 밑에 여기까지 같이 디자인인가 봐.
네.
맞아 맞아.
맞췄나 봐요, 이게. 이쁘다, 깔맞춤.
이게 진짜 우리가 이 색깔을 같이 이렇게 맞춰서 나오니까, 그러니까 밤이 돼야 우리 floating 무드 스피커는 더 빛나는 것 같아.
음, 아, 그러네. 아니, 제가 방금 터널 갔을 때 못 보셨나 봐.
네.
여기하고, 요 앞에 하고, 요 밑에 여기도 불 들어오던데?
어, 맞아, 맞아요.
파랗게, 파랗게 불 들어오더라고.
맞아요.
음, 맞아.
어, 이쁘다.
근데 무드 조명은, 무드 조명은 조금 약한 감이 있어요, 솔직히. 이 차가 조금 그 무드를 좀 과하게 넣었으면 어땠을까?
음,
좀 화려하게.
그러니까 요즘 나오는 차들은 진짜 이렇게 운전석 라인 자체가 쫙 나오는데
음.
음,
렉스턴은 그런 게 좀 부족한 것 같아요.
저는 그게 좀 아쉬운데, 어, 나머지는 다 마음에 들어요. 지금 뭐 인테리어, 공간, 성능, 정숙성, 뭐 그리고 이 차도 제가 많이 알아봤잖아요.
음,
이 차가 타다가 사고가 나면은 제일 안전한 차래요, 이 차가.
음. 아, 근데 저는 저- 제가 생각하기엔 좀 반대인 게 아까 그 아쉽다고 하셨잖아요.
네.
그거 라이팅. 근데 저는 좀 약간 너무 화려한 그런 느낌의 그런 좀 인테리어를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 좀 깔끔하고 좀 약간 좀 정숙한 느낌을 되게 좋아하는데 이 차는 좀 약간 그런 것 같아요.
아,
오히려 더 좀 화려한 느낌을 싫어하시는 분들이면 좀 저처럼 약간 선호를 할 수 있는 부분인 것 같아요.
음.
그럼 주아 씨가 이거 봤을 때 주아 씨도 좀 갖고 싶은 생각이 들어요?
음. 난 일단 요것만 괜찮, <laughs> 요것만 괜찮으면.
아, 요것만, 요것만 괜찮으면. 아.
아, 제일 중요하잖아요.
그러면은, 그러면은
음, 아니 근데 솔직히 좀 비쌀 것 같긴 해. 왜냐면은 막 이런 것도 들어가고 다 기본 옵션이라고 하긴 하니까 이거 들어가고 이렇게 치면은 아 애초부터 그냥 가격이 높은 게 아닌가. 애초부터 그냥 기본 가격대가 좀 있지 않을까.
아, 가격 진짜 괜찮다니까.
저는
가격 진짜 괜찮아요.
홀쭉이 실장이 화이트 에디션에는 뭐가 들어갔는지 그리고 금액이 얼마인지 그것 좀 설명 좀 해줘요.
일단은 가장 큰 거는 어, 실내가 있던 화이트, 외, 외장도 그 실키 화이트 펄 들어가 있고, 뭐 전동 트렁크도 기본이고 다 기본이에요.
화이트. 아,
그리고 어, 전동식 발판, 이 에디션만의 가장 특징, 밖에 그 사이드 스텝이 전동으로 되는 거, 이게 비싼 옵션이에요. 이게 백만 원이 넘어간 옵션이에요.
음.
그것도 기본, 이 floating mode 스피커도 기본.
그러니까 내가 지금 다 듣는 것 자체가 다 가격대가 있는 이제 옵션인 것 같은데 이게
어, 네.
그래서 얼마예요?
가격이 착하지 않을 것 같아.
이게 사륜도 다 들어가 있는데 차값이 사천만 원 안짝이에요.
사천만 원?
사천만 원?
네.
사천?
사천만 원밖에 안 한다고?
다 해서 사륜까지 들어가 사천, 사천이 안 되고, 그리고 여기서 조금 더 또 프로모션 받으면은 어, 삼천 후반대로 살 수 있더라고.
다 해서? 삼천 후반이요?
네.
삼천 후반?
삼천 후반은 이게 개, 에이, 너무 오바다 이거는.
와. 아, 진짜
사륜
삼천 후반.
확실한, 확실한 정보 맞나요?
확실한 정보 맞나요?
맞아요, 맞아요.
아, 진짜 삼천 후반 개오반데?
아, 진짜?
진짜 개오반데?
개오반데 진짜? 와, 그럼 이, 이 정도 옵션이 들어가고 이렇게 고급스러운 감이 들어가 있는데도 삼천만 원 후반이다.
아, 한, 한, 사는 사람은 이거 한, 한 사천오백, 오천짜리라고 해도 괜찮을 것 같아. 이 정도면.
아, 저도 그 생각했어요.
네.
왜냐면 옵션 자체가 다 비싼 옵션이라서.
그러니까.
그러니까 아, 이게 아무리 좋은데 기본 옵션으로 이렇게 달려있으면 뭐하나. 차 비싸면 내가 그만큼은 그렇게 이제 안 되는데 암만 좋으면 뭐하나. 이게 그냥 그림의 떡이지.
그리고 제가 좀 약간 신중하잖아요.
네.
어, 안전성은 제가 좀 높이 사요.
안전성.
네. 근데 이, 이 차가 그 에어백이 기본으로 아홉 개가 들어가 있고,
아, 저도 안전성 되게 높게 사요.
했을 때는 어떻게 시작 때문에 차가 별로였는데 이게 듣다 보니까 아, 나, 아, 이 금액까지도 괜찮고, 아, 나 이 아, 화이트 에디션 매력에 그냥 확 빠져버리겠는데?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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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니까요. 안, 사,
임영웅이 선택한 차.
임영웅이 선택한 차.
같이 또 사신, 같이 사시는 거 아니에요?
네.
그, 아, 다 왔어요? 어, 딱 멈춰가지고 노래 한 곡 딱 듣고 우리 내리면 안 될까?
응.
아, 좋죠.
아, 그래, 한번 보자. 봐야지.
임영웅의 목소리를 한번
자, 주차를 하고요.
화이트, 지포 렉스턴 화이트 에디션에서 한번 들어보자고요.
좋습니다.
신나면 춤춰도 되는 거지? 안 돼?
아, 임영웅 노래는 약간 조용하고 약간 무게감 있는.
아, 좀 조용한. 아, 죄송, 죄송합니다.
음.
아, 저는 미스터 트롯을 잘 안 봤어가지고, 예.
안 보셨군요. 음. 임영웅의 이미지랑 좀 맞는 게 약간 그런 쪽에서 있는 것 같아요.
전통적인 트로트를 그분이 되게 잘하셨거든요.
아.
음,
그래서 약간 이런 약간 좀, 좀 중후하지만 약간 고급되면서 약간 고급스러우면서 세련된 느낌이 약간 임영웅 씨한테 있다고 저는 생각이 드는데, 그거하고 이제 이 렉스턴 화이트 에디션하고도 약간 맞는 그런 일맥상통하는 약간 느낌이 있긴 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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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음.
근데 홀쭉이 실장은 안 어울려.
아, 일단, 일단 노래 들어보자고요.
내 손에 잡은 것이 많아서
볼륨이 장난 아니구나.
손이 아픈.
잠깐. 저작권 때문에 짧게만요, 짧게만.
아, 아쉽네.
아, 아, 어.
아, 나 완전 집중했는데.
그러니까요.
완전 집중했는데.
자, 그러면은 저기 한번 나가서 차 한번 보고
예.
그럴까요?
뭐 커피 한잔 합시다.
네.
아, 시작.
이 차 색깔 어때요?
어우, 되게 반질반질하고 전 빛이 나 보여요, 진짜로.
반짝반짝. 예.
아까 차에서 얘기했던 그 펄이 이거구나.
네.
그죠?
이게 실키 화이트 펄 색상인데, 내가 봐서는 지포 렉스턴에서는 이 색깔이 예쁜 것 같아요.
음. 아, 그냥 다 이뻐 보이지, 그냥.
예.
<laughs> 그냥 다 이뻐 보이죠?
아니, 어, 뭐, 휠도 번쩍번쩍.
음.
그리고 잠깐만요. 이거. 잠깐만 와주실 수 있어요?
네.
이거 보시면은,
응.
봐봐요.
아까 내가 뚱 부장님한테 보여줬거든.
음, 음. 아. 자, 닫으면 또 자동으로.
제가 아까 뚱 부장님한테 바로 보여드렸지.
네. 이런 거 보신 적 있으세요?
아우, 저, 이거, 이런 차를 타본 적은 있죠.
이런 차 타보,
타본 적은 없지만, 이제, 이제 국산 차는 아니었어요.
어. 아.
국산 차는 아니었어요.
그리고 이게 기본으로 들어가 있고, 또 여기 보면은 우리 아까 그 floating 무드 스피커도 들어가 있고 기본으로.
음. 음.
그리고 이렇게 화이트 인테리어가 또 기본이고, 또 나파 가죽으로다가 완전 좋죠 지금. 그리고 예.
반했어, 지금. 반했어.
여기 보면 이렇게 사륜 딱 써 있고, 예.
음, 사료 딱 써있고. 반했네, 반했어.
일단
근데 저는 확실히 봤을 때, 외관적으로 봤을 때 저는 이게 되게 마음에 들었거든요.
네.
그릴?
그릴이요?
네.
아, 어떤 게
이 디자인이 되게 신기하지 않아요?
좀, 음, 확실히 옛날에 처음에 나왔던 지포 렉스턴보다는 훨씬 예뻐진 것 같아요.
이 그릴 디자인 자체가?
아, 그죠?
네.
그릴이 저는 되게 독특한 것 같아요. 저는 이제 앞, 앞면 자체가 항상 맨 처음 보여준 첫인상이라 생각하거든요.
음, 맞아요.
첫인상이라 생각하니까 아무래도 약간 이런 그릴 디자인이나 좀 약간 특이한 엘이디적인 부분이 저는 되게 좀 여자 입장에서는 좀 많이 보게 되더라고요.
네. 프레임 body가 들어가 있어서 차가 높아요.
음.
근데 이 차랑 일반 승용차 이렇게 낮은 차랑 사고가 난다고 생각을 해봐요.
음. 그러면 작은 차가 큰일 나지.
그렇죠. 얘가 올라가요, 막. 그러니까 사실은 안정성 면에서는 사고 났을 때는 가장 튼튼한 차긴 해요. 차가 사고가 나도 일단은 안 죽는다.
음. 안 죽는다.
네.
아, 이거 사시는 분들 보험 가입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맞아, 맞아.
네.
그죠?
그리고, 그리고 한번 뒷좌석에 한번 타보실 수 있어요? 이게 보시면은 이렇게 발판이 내려오니까.
네네네. 오.
네.
아, 이렇게 바로.
네.
아, 제가 구두 신었는데도 저는 괜찮아요.
어때요? 어. 그 다음에 뒷좌석이 좀, 예, 팔걸이도 한번 내려보시고.
음. 음. 팔걸이도 한번 내려봐도 되나요? 오.
예, 완전 넓죠. 그리고 뒤로 한번 쭉 누워봐요.
뒤로요?
요거, 요거, 예. 끝까지, 끝까지 쭉 더, 예.
오. 편하다. 잠들겠는데?
너무 편해 보이는 거 아니에요?
<laughs> 잠들겠는데?
예. 자지 마시고요.
네.
<laughs>
아, 좋다.
예. 뒷좌석이 완전히 넓고 좋아요.
아, 수납이구나.
예.
아, 나 이거 수납 많은 거 되게 좋아해. 수납, 수납 공간.
뭘 이렇게 넣으시려고?
저는 원래 그런 게 있어요.
아, 네.
이게, 어? 차에 이렇게 이것저것 넣고 싶은 그런 게 있어요.
그리고 이 차가 또 트렁크가 엄청 넓어요.
음. 아, 진짜요? 볼게요.
전동 트렁크가 들어가 있고,
음.
이 차는 트렁크가 이렇게 이 단, 이 단으로 되어 있어요.
네.
그리고 이 커버를 이렇게 오픈할 수가 있고요.
오.
그리고 요 밑에 보면은 또 우리 제품이 또 들어가 있어요.
오. 아, 저기 있네.
네.
음.
딱, 딱 들어가요.
아.
근데 요즘에 차박도 진짜 많이 하는 것 같은데 이 정도 트렁크 공간이면은 진짜 차박도 넉넉하게 진짜 두 사람이 충분히 할 수 있을
네. 넉넉하죠.
가능하지, 가능하지.
정도로. 음.
어, 진짜 이 흰 색깔에 저렇게 검은색 발판이 딱 내려오다 보니까 이 화이트 에디션이 이렇게 안에도 하얗고 밖에도 하얗고 전동 발판에다가 고급이란 고급은 다 넣은 것 같아요.
맞아요. 그런 거 확실히 보이는 것 같아요.
네.
눈에도 바로 보여요. 진짜. 똥부장님 살 거예요?
아, 나 좀, 좀만 더 들어봐야 되겠어. 아, 나 지금 많이 넘어갔는데 좀 더 들어봐야 되겠어.
차도 이제 실컷 다 봤는데 이제 올라가서 커피 한잔 하시죠.
볼까요? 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